네, 이제 그 다음 작업은 이제 요거 방금 봤듯이 요걸 쭉 이제 다 했고요. 다 했고 이제 요걸 할 차례입니다. 요 기둥. 그래서 요 기둥은 요 장선 거의 한 세 개마다 이렇게 다 이제 박아줄 건데요. 이렇게 총, 총 이렇게 열두 개를 이제 박을 예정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여기 이제 어떻게 생겼냐면 보시면 이렇게 생겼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밑에 여기다가 이제 끼우고 그 다음에 옆에 이제 요 투 바이 식스 장선의 길이가 요 그 두께가 이제 삼십팔 밀리미터라서 삼십팔 밀리미터를 이렇게 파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딱 끼울 그런 생각입니다. 그래서 장선이 이렇게 딱 들어가면 그 이렇게 딱 들어갈 거거든요. 그러면 얘가 위에서 이제 하중이 버티는, 그래서 위에서 뭐 생활한다거나 한 일, 이 년 지나면 얘가 이제 뭐 처질 수도 있기 때문에 요 밑을 파서 이렇게 넣는 걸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 보통은 그냥 요 장선을 요 옆에다가 요 파지 않고 옆에다가 이제 대기도 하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 하면 이제 좀 만들기에는 편하긴 한데, 그 아무래도 그 뭐지? 내구성 측면에서는 요 밑에 옆으로도 박고 밑에 이제 하중도 버틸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할 생각입니다. 근데 요걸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박는 거라서 여기 요 딱 요 맞게 요 맞게 딱 그 자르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, 만약에 얘를 살짝 높게 자르면 얘가 위로 좀 들려 버릴 거고, 좀 낮게 얘를 좀 낮게 이렇게 자르면 얘가 얘를 딱 맞추다 보면 얘가 밑으로 꾹 눌러서 이렇게 박아야 되는데, 그렇게 되면 얘가 그 밑으로 처지거나, 예, 얘가, 얘가 이제 밑으로 처지거나 위로 볼록 솟아오르거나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게 조금 그 요 밑에 딱 맞게 자르는 게 좀 난이도가 조금 있을 것 같은데, 한번 요 한 거의 한 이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 내로 맞춰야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, 어, 예, 딱 좀 정확하게 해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
네, 지금 기둥을 만들고 있는데요. 요거 잠깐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, 일단 최종 모양은 이제 요렇게 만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딱, 딱 끼우는 형태로 이렇게 제가 이게 딱 끼울 겁니다. 지금 딱 맞게, 요거는 지금 딱 맞게 나왔거든요. 근데 얘는 살짝 공간이 비어요. 얘가, 얘는 이제 처음 자른 건데 여기 살짝 한 이 밀리미터 정도 공간이 뜨긴 뜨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뭐 어차피 얘가 이제 이쪽으로도 고정시키고 이쪽으로도 고정시킬 거기 때문에 공간이 살짝 뜬다 그러면, 이 밀리미터 정도 뜬다 그러면 얘가 나중에 사용하다가 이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눌러 앉았을 때 그때 딱 버텨주니까 이렇게 보험 삼아도 이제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거를 만드는 거는 이걸 이제 원형 톱을 가지고, 원형 톱을 보면 깊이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이거 제껴 가지고 보면 저기 이제 사십 밀리미터, 사십 밀리미터로 이렇게 딱 지금 맞춰져 있거든요. 그래서 사십, 요게 이제, 어, 투 바이 식스가 요게 이제 삼십팔 밀리미터인데 저는 요 사십 밀리미터로, 사십 밀리미터로 해가지고 이렇게 쭉 잘랐어요. 왜냐면 요 나중에 하-, 하고 나면 요 표면이 오돌토돌 하니까 그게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사십 밀리미터로 해서 이렇게 한 일 센티미터에서 한 영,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? 그 간격으로 이렇게 쭉 이렇게, 이렇게 그냥 대충 이렇게 막 잘랐어요. 그럼 여기를, 여기를 이제 다 이제 긁어낼 거거든요. 긁어낼 건데 여기를 자르는 부위를 선택을 할 때 요런 그 옹이 있잖아요. 옹이가 요런 게 있으면 요게 나중에 다 이제 이렇게 다 토막으로 잘라낼 거거든요. 할 때 옹이가 있으면 요게 결이 잘 안 나와서 잘 안 잘려요. 이렇게 옹이 없는 부분으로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좋고, 그 다음에 여기를 딱 누르고 그냥 이렇게 치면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치면 이렇게 떨어지거든요. 시원하게 이렇게 떨어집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치고 또 떼내고 치고 떼내고 이렇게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대충 됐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요 튀어나온 요런 것들은 요 끌로 가지고 톡톡톡 치고, 아니면 여기 망치로 요 뒤에 탁탁탁 두들겨 가면서 이제 고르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예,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저기 가서 이렇게 딱 끼우면, 예, 이런 모양이 이제 나옵니다. 근데 요거를 열두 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시간은 좀 걸릴 것 같아요. 네, 그럼 계속 진행해 볼게요. 네, 이제 요 장선 기둥을 다 했는데요. 와, 지금 힘들어 가지고 <laughs> 한, 한 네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한 네 시간, 다섯 시간 걸린 것 같은데, 이게 지금 밑으로 쭉 보시면 이렇게, 네, 이렇게 쭉 다 이제 돼 있고요. 보시면 이제 높이를 제가 한 오 밀리미터 정도를 낮췄어요. 이거는 일부러 그런 건데, 이게 왜 그 상판을 올릴 때 상판이 여기서 이렇게 평평해야 되는데, 요 기둥을 여기 아무리 잘 맞게 자른다 그래도 어떤 데는 낮고 어떤 데는 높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일부러 밑으로 이렇게 내렸고, 네, 지금 긴급 문자가 와서 긴급 문자 어, 자, 잠깐 잘렸는데요. 예. 상판은, 데크 상판은 요 장선이 그 딱 버텨주는 걸로 하고, 기둥은 요 장선만 버티는 용으로 이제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했고요. 그 다음에 밑에 이렇게 쭉 파서 이렇게 했고, 요쪽도, 네, 이쪽도 여기를 이제 파서 이렇게 돼 있고요. 옆에서 보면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. 아래에서 보면 이제 이런 형태로 이런 형태로 돼 있고요. 이렇게, 네. 이렇게 파서 안쪽으로 넣습니다. 위에서, 예, 위에서 보면 이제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 피스를 요, 여기 네 개를 박고 여기도 피스를 네 개를 박았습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위에서 딱 밑에서 이렇게 버텨주는 형태로 돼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아무리 세게 발로 막 굴러도, 예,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. 요거는 이제 빗자루, 에이, 빗자루 쓸어야 돼. 전혀 문제 없이 튼튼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제 그 다음 작업은 이제 상판을 쭉 이제 덮어야 되고요. 네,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